방금 이거를 선물 받았어요.
스티커 안 붙였어.
옆에 분 다꾸예요. 오늘 이만큼이나 하셨답니다. 제가 좋아하는 꽉꾸. 짠!
다꾸러의 책상. 지금 이거 오늘 선물 받았는데 그 이형지북이라고 스티커 재질 이렇게 반들반들한 재질이어서 키스컷을 붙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저도 모임 같은 데 가서 아는 제품인데 처음에는 이거를 약간 왜 하지? 했는데 막상 받아서 이거 열심히 붙이니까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키스컷 좀 용도별로 저 이렇게 해놓으니까 되게 쓰기 좋은 것 같아서 지금 좀 쓰다 남은 거랑 좀 띵 해가지고 장수 많이 없는 것들 위주로 좀 붙이고 있었거든요. 근데 2시간이 지나갔지 뭐예요. 그래서 이게 좀 용도를 나눠서 제가 붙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꽉 찬 데도 있고 안 꽉 찬 데도 있고 해서 이런 식으로 붙여주었습니다. 근데 좀 시간 뚝딱이에요. 완전 잘 가고 좀 잡생각도 사라지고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음에 좀 꽉 채워서 보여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진 쓰레기가 이만큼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 온 키스컷입니다. 오늘 선물 받은 거 첫 번째, 훈지님이 요거 다꾸용 파우치랑 세로형 다이어리를 만들었다고 하셨는데 요것도 주셨고 그리고 키스컷도 2개 주셨어요. 제가 지금 새벽인데 좀 졸려가지고 빨리 영상을 찍고 자려고 해서 이렇게 후다닥 정리를 좀 해봤는데 여기 모이또이님이 키스컷을 엄청나게 많이 주셨거든요. 근데 진짜 모이또이님 그 쫌쫌박 그 시리즈가 진짜 예뻐서 제가 엄청 좋아했는데 요렇게 막 제가 엄청 좋아하는 것도 주시고 또 다른 것도 주시고 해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네버더레스 키스컷이랑 평화조각님 키스컷이랑 이렇게 스티커도 있답니다. 그리고 오늘 홍대에서 만났는데 만난 김에 본부대로라는 곳을 갔거든요. 그리고 이거 핀 버튼 제가 요즘 하도 빠져가지고 이렇게 달아가지고 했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랑 이거 선물 받았는데 이 가방 이렇게 핀버튼 다니까 색깔도 너무 잘 맞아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지난번에 그 블로그에 썼었는데 타오바오에서 직구한 거고요. 가방은 미스치프입니다. 그리고 핀버튼을 5개 샀는데 여기 앞에는 3개를 이렇게 달았고, 근데 이 가방이 이렇게 검은 색깔이어서 좀 파스텔 톤이 안 어울렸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색감이 딱 맞는 것 같아서 지금 아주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남은 2개. 두 개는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줬어요. 지금 가방이랑 좀 컨셉이 잘 어울리는 핀버튼을 찾은 것 같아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제가 지금 책상이 난리가 났는데 정리를 하다가 갑자기 이 핀버튼이 있어서 제가 이 가방을 최근에 샀거든요. 근데 와가지고 이거를 꾸며주고 싶어서 막 핀버튼이랑 그런 거를 좀 다 찾아서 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산 가방이 2개여가지고 그거 핀버튼을 좀 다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이 책상에다가 엄청 이런 자석 고리를 이용해서 가방을 좀 자주 쓰는 거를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이 소개했나? 아무튼 미스치프 가방. 이거는 거의 꾸미는 게 끝났는데 어제 그 본부대로 가서 요 핀버튼을 사가지고 달아줬고요. 핀버튼 5개 사서 여기 영상 이미 찍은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랑 이렇게 키링도 선물 받았어요. 희지 언니가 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지 언니가 준 위시 키링. 그리고 최근에 마페아에서 가방을 샀는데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샀는데 막 사실 천 자체가 막 엄청 퀄리티 있는 재질은 아닌데 색깔이 너무 예쁘고 이런 리본 포인트랑 여기서 나오는 키링을 같이 달면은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청소하다가 발견한 네온문 키링 이게 있어가지고 여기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달아줬어요. 근데 원래 키링이 여기랑 여기 지퍼에만 달 수 있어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가방 끈을 좀 이렇게 묶어서 여기에다가 달아줬습니다. 저는 뭔가 여기 이렇게 좀 균형을 맞추고 싶어서. 근데 이 키링이 자꾸 돌아가서 조금 속상하네요. 그리고 제가 키링을 여러 개 사서 이거는 여기에 달아줬습니다. 그래서 딱 맸을 때 이거는 보일 수도 있고 여기다 에어팟 넣을 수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지금 핀 버튼을 좀 달 거거든요. 근데 무슨 핀 버튼을 달까 고민을 좀 해봤는데 지난번에 이거 어디냐? 방두연에서 사왔거든요. 근데 이거 여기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여기다가 달아줄 거예요. 그리고 이 텐스댄스 가방도 최근에 사서 와가지고 지금 키링은 좀 다 달았거든요. 어떻게 꾸밀까 하다가 이게 리라쿠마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리라쿠마를 달고 그래서 좀 노란색 갈색으로 하려고 했는데 여기가 또 너무 겹치는 것 같고 얘는 진짜 잃어버리면 안 될, 울 것 같거든요. 얘도 선물 받았어요. 희지 언니가 줬는데 여기 자석이 있어가지고 희지 언니가 가지고 있는 키링 이렇게 딱 하면은 두 개 붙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떼고 다른 거를 좀 달아주려고요. 얘네 둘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여기다가 두고요. 제가 지금 요 키링을 찾았는데 아까 그 다마치 얘보다는 그냥 아예 리라쿠마 컨셉으로 이렇게 다 작으니까 이게 더 대롱대롱 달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바꿔주려고요. 그다음에 핀 버튼은 이렇게 골라왔어요. 이거는 오일페에서 산 그 석세날님 핀 버튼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아예 그냥 통일감 있게 달아주려고 합니다. 짠! 이렇게 가방을 다 꾸몄어요. 일단 아까 말한 석세날님 핀버튼 달아줬고요. 요거는 집게인데 여기에 조금 장력이 좋은? 좀 안 떨어질 것 같은 집게들만 붙여 여기다 걸어놨거든요. 또 사실 그냥 다른 집게들은 좀 잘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좀 이렇게 얇은, 뒤에가 좀 얇아서 고정이 잘 될 것 같은 애들을 여기 두 개 걸어줬어요. 이거 아마 제이오브 스튜디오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이렇게 달아줬고 얘도 여기 달아줬고 아까 그 리라쿠마 컨셉에 맞춰서 스트랩도 있어가지고 요 폰고리 같은 스트랩을 달아줬습니다. 엄청 귀엽죠? 그리고 여기 얘는 사실 조금 너무 돈 많이 써가지고 일본에서 올 때 사올까 말까 고민했는데 이렇게 사온 거 좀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키링이랑 여기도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그래서 이 텐스댄스 가방은 이렇게 끝! 짠! 이것도 다 꾸몄습니다. 일단 핀 버튼 여기에 달아줬고, 근데 뭔가 겹치네요. 이거는 다시 달아야겠다. 그리고 아까 여기 리본 좀 다시 다니까 모양이 똑바로 됐어요. 근데 여기 딸기가 계속 돌아가서 이거는 그냥 아예 아까 가방끈 묶은 것처럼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그래도 좀 대롱대롱 느낌이 확 나게 군데군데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동묘의 명성상가라는 데서 샀는데 이게 사실 고장났거든요. 이것도 소품용으로 해서 이거는 배터리를 갈아보면은 될지 안 될지 아직 모르겠는데 충전 자체는 안 돼서 그나마 희망이 배터리인데 알리익스프레스에 맞는 배터리가 몇 개 있어서 이거 사용해보면 하고 싶을 때 살까 생각 중인데 사실 저는 사용 목적은 좀 없어가지고 이제 고장난 카메라 예쁜 거 좀 소품으로 쓰고 싶거나 카메라 꾸미기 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를 가보시면은 좀 숨겨놓고 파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좀 여쭤봐야지 꺼내주시거든요. 그런 거를 이거는 3만 원에 샀습니다. 이렇게 딱 봤을 때 예쁘고 그냥 사진용으로는 진짜 마음에 들어서 제가 스티커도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좋아요. 그리고 카메라 꾸미는 김에 이 통도 제가 키스컷 보관함 지난번에 보여드리진 못했는데 이거 좀 완전 강추하는 제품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키스컷 잘라놓고 다니는 거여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붙이기 진짜 좋은데 이 통도 꾸미고 싶어서 이렇게 꾸며줬습니다. 모든 액세서리를 꾸미는 중. 가방과 카메라. 근데 이렇게 하고 다녀야 뭔가 딱 나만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저는 이제 책상 정리를 해보러 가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만든 키스컷이 도착을 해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뭔가 유튜브에서 그래도 이벤트를 하나 열어보고 싶어서 이거를 조금 이벤트로 나눔을 해볼까 해요. 근데 제가 요거를 보여드리자면 일단 제가 밈 키스컷 1에서 4탄까지 있었는데 이번에 5에서 8탄까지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6탄이거든요. 요거는 행운을 주제로 한 그런 키스컷이고요. 재질은 이렇게 반짝반짝한 재질로 했는데 어디 부분에는 화이트 인쇄를 좀 해가지고 뭐 약간 폰구나 다른 좀 어두운 배경에 붙여도 안 놓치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막 색감이 엄청 선명하게 올라오는 건 아니라서 또 너무 어두운 색에 붙이는 거는 좀 비추를 드리긴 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붙여봤는데 오자마자 너무 궁금해서 이거는 사실 도무송 떼다가 실패해가지고 근데 붙이고는 싶어서 어떻게든 붙였어요. 이렇게 붙여봤는데 요거 말고 여기 보여드리는 게 더 자세 정확하겠다. 이건 제가 좀 제 물품만 붙이는 다이어리거든요. 여기 이렇게 한 바닥 다 붙였는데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게 5탄, 그리고 요게 6탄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오늘 가지고 나가서 좀 대충 감았더니 막 이런 데 막 딴 거 붙어져 있고 좀 그렇긴 합니다. 사실 저는 요 좀 투명해서 안 보이는데 요 오늘의 행운이라는 요 멘트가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무지개 같아요도 사실 그냥 좀 띄어쓰기의 중요성 이런 건데 무지개 같아요랑 무지개 같아요 요렇게 노려서 만든 거거든요. 근데 그냥 무지개가 예뻐서 좋아요. 그리고 요게 7탄. 근데 제가 1, 4탄이랑은 조금 다르게 파스텔 톤을 썼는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파스텔 색깔 위주로 다꾸를 하다 보니까 좀 원색은 살짝 뭔가 어울리는데 붙이면 마음에 드는데 생각보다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쓰게 돼도 막 그냥 검은 색깔 기본 글씨나 그런 것들이어가지고 좀 아예 파스텔 톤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요 클립을 샀거든요, 오브젝트에서. 근데 요게 한 묶음에 500원이었어가지고 샀는데 색깔도 흔한 색깔이 아니라서 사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키스컷은 제가 가끔씩 촬영할 때 쓰려고 완전 다 잘라놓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클립에다가 묶어가지고 보관을 좀 해놓으려고 저렇게 샀어요. 근데 이걸 다 안 자르고 이렇게 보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냥 통으로. 그래서 클립으로 하거나 아니면 고무줄로 묶어서 해도 잘 보관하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벤트는 뭐냐면 댓글에 앞으로 좀 보고 싶은 영상 같은 거를 적어주시고 참여 완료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거를 이제 빼놓은 게 있거든요. 요렇게. 요거가 보통 이 패턴을 다 자르면은 19패턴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18패턴이라고 치고 패턴을 조금 다시 보여드리자면 이건 제가 이제 쓰려고 잘라둔 거예요. 이렇게 있거든요. 사실 저는 이 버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게 8탄인데 뭔가 쩝쩝박사의 하루랑 소비 여왕 그런 느낌으로 컨셉을 잡아서 만들어가지고 이런 스티커 쇼핑. 아무래도 요거를 사시는 분들은 스티커를 많이 구매하실 분들 같아서 이런 것도 넣고 쩝쩝박사. 근데 요렇게 네모 칸에다가 요렇게 하는 게 제가 그냥 너무 잘 쓰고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했고, 요거는 제가 일러스트를 열심히 그려본 고양이에요. 그래서 쩝쩝박사의 하루랑 같이 붙이면 귀엽고, 여기 그 마트 다녀오셨어요 멘트도 좋아해서 한번 써봤어요.
그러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